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영상을 통해 인사를 올립니다. 다름이 아니고 시승기나 그런 거 찍는 건 아니고요. 쏘나타급 이하 소형차하고 SUV들은 좀 이 단점에 포함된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어떤 단점이냐면 이 전면 유리가 단점이에요. 정확히 따지면 요 전면 유리 있죠? 여기에 선쉐이드라고 있거든요. 아마 대부분 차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여기에 보면은 파란색 띠가 아마 있을 거예요. 여기 한 3, 한 이 정도? 한 요 정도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특히 지금같이 해가 지려고 하는 시간에는 참 중요하더라고요. 지금 해가 지려는 지금 시각이라서 오후 5시 반인데 해가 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늘에서야 해가 가려져서 좋은데 문제는 저 양달만 나오면은 진짜 눈이 부셔요. 이 선바이저로 지금 해를 가리고 있거든요. 이 선바이저로 커버가 되면은 그나마 다행이고요. 근데 이 선바이저도 이게 면적이 한계가 있잖아요. 이런데 해가 비치면은 은근히 이게 짜증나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선글라스를 계속 365일 내내 구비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래서 해가 이 정도 뜨면은 선쉐이드 통해서 보면은 그나마 선쉐이드가 어떻게 보면은 선글라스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눈부심이 좀 덜한데 이 선쉐이드가 없으니까 너무 <laughs> 짜증나고, 특히 요즘 차 사면은 전면 틴팅 많이 하잖아요. 저는 전면 틴팅을 안 했어요. 왜 안 했냐면 야간 운전할 때 이게 전면 틴팅을 한 차하고 안 한 차하고 시야 확보가 차원이 틀리거든요. 특히 비 오는 날 야간 운전을 해보셨다면은 이 전면 틴팅이 진한 차들은 진짜 많이 불편하셨을 거예요. 너무 안 보여갖고. 근데 전면 틴팅 안 하면 그나마 잘 보이거든요. 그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저도 야간에 시야를 확보하고자 전면 틴팅을 일부러 안 했거든요. 사실 다음에 차를 사도 일부 전면 틴팅을 할 생각도 없고요. 그런데 이렇게 선쉐이드가 없으니까, 물론 선바이저가 있긴 합니다만 사실 선바이저만으로는 좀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래갖고 선쉐이드가 있으면 좋은데, 이제부터 그러면 어떤 차가 있고 어떤 차는 없는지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팰리세이드입니다. 참고로 장소는 현대모터 스튜디오 고양이고요. 팰리세이드 한번 볼까요? 예, 팰리세이드는 역시 뭐 대형 SUV답게 있네요. 사실 뭐 없으면 더 이상하겠죠.
얼마나 농도가 진한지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그 전면유리 상단 위에 그 파란 띠가 보이네요. 다음은 넥소입니다. 수소연료 전지차죠. 넥소를 한번 볼까요? 네, 넥소도 역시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농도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넥소도 역시 파란 띠가 보이네요. 다음은 투싼 하이브리드입니다. 투싼은 과연 어떨까요? 투싼은 없습니다. 선쉐이드가 없네요. 그냥 맹유리예요. 자, 한번 안에 들어가서 봅시다. 선쉐이드가 없어서 시야는 뭐 쾌적한데 낮에 운전하면 좀 불편할 것 같아요. 다음은 전기차죠. 아이오닉 5입니다. 이것도 꽤 고가인데 선쉐이드가 없네요. 이거 <laughs> 없다니. 아마 이거 전기차 자체가 원가가 워낙 높아서 그런 걸까요? 한번 안에서 보겠습니다. 역시 없군요. 선쉐이드가 없습니다. 낮에 운전할 때 좀 불편할 수도 있겠네요. 다음은 코나입니다. 코나는 과연 어떨까요? 기대를 안 했는데 선쉐이드가 있어요. 소형 SUV인데 이게 웬일이죠? 아까 아이오닉 5는 선쉐이드가 없는데 단순히 뭐 비용 때문에 원가 절감을 한 건 아닌 것 같고, 이게 좀 일찍 나와서 그런 걸까요? 모델이? 아무튼 선쉐이드가 있네요. 농도도 있고요. 자, 다음은 그랜저입니다. 네. 역시 대형차답게 선쉐이드가 있네요. 안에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네. 기본 탓인지 모르겠는데 선쉐이드 밴드 두께가 좀 두꺼워 보이기도 하고요. 맞나? <laughs> 자, 이번엔 스타리아입니다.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차죠? 스타리아도 선쉐이드 밴드가 있네요. 이건 의외다. 네, 다음에는 싼타페입니다. 싼타페는 과연 어떨까요? 어라? 이거 싼타페 이거 풀업하면 4천만 원 훌쩍 넘잖아요. 그런데 선쉐이드 밴드가 안 보이네요? 안에서 뭐 확인을 해봅시다. 약간 보랏빛이 있긴 한 저거 선쉐이드 밴드가 아니에요. 아, 선쉐이드 밴드가 없네요. 의외입니다. 마지막으로 쏘나타 N라인입니다. 아, 여기도 sunshade가 없네요. 이거 참. 자외선 틴팅 글라스가 아마 최상위 트림에는 있다고 알고 있는데 사실 그것만으로는 눈부심을 해결하기는 힘들거든요.
네, 없죠. 요즘 차 추세가 sunshade를 점점 빼는 추세라고 하네요.
아무튼 sunshade가 자꾸 삭제가 되는 추세인 것 같은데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